이번 시간에는 제이홉의 Chicken Noodle Soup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인트로 영상 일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영상을 한번 실행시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let it rain, I clear it out. I let it rain, I clear it out.
자, 여기 지금 보는 것처럼 글자가 커지면서 그 글자 뒤로 그림이 보이면서 다음 장면이 시작하는 인트로입니다. 이걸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인트로, 이러한 부분들은 화면 전환 효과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실습에 이용할 영상 소스를 두 개 불러왔고요. 이 첫 번째 영상 소스를 전체가 1분 19초짜리 영상인데요. 이 상태에서 이거는 한 15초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15점 하면 그래서 아웃점을 잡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하나 타임라인 이렇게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영상도 요것 또한 20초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20점에서 아웃점 잡아서 요거를 뒤로 이렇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해당되는 오디오는 필요 없으니까요. Alt 키를 눌러서 delete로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되는 부분들은 전부 다 선택을 해서요. 우측 키 눌러서 Scale to Frame Size로 이렇게 전체 해상도를 맞춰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해당되는 텍스트 글자를 하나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T를 누르고요. 해당되는 곳에 이벤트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로 빠져나와 가지고 요 해당되는 글을 Effect Control 가가지고요. 요 해당되는 텍스트의 색상은 여러분들 알아서 표현해 주고요. 크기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요 해당되는 글자를 좀 크게, 그리고 굵게 여러분들 이렇게 표현해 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운데 정렬하고요. 요거를 가운데 센터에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임팩트로, 영문이기 때문에 임팩트로 이렇게 해서 글꼴을 맞춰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해당되는 이미지는 좀 이렇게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보였던 이 해당되는 글자 사이로 이 영상이 커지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커지는 부분을 우리가 요 포인트 여기 보이면 요걸 앵커 포인트라는데요. 요 중심축을 기준으로 해서 커지게 해야 되니까 요거를 제가 요 해당되는 곳에 갖다 놓고 요걸 중심으로 해서 글자가 줌 아웃 되는, in에서 아웃 되는 이런 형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요 해당되는 클립을 선택해서 Effect Control 가보면, 자, 이 부분에서 처음에 이 글자가 한 이렇게 정도 지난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이때부터 글자가 나오게 하고, 이 글자가 좀 이동한 이 상태에서 일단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이 글자 텍스트에 위에 보면은 요 텍스트 해당되는 부분 밑으로 쭉 내려보면 여기에 포지션과 스케일 이 부분을 키프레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좀 지나가서 요 정도 한 3초 정도, 3, 4초 정도 지난 요 정도 갖다 놓고 요 상태에서 이 스케일을 이렇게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중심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확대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해당되는 이 색상이 다 넘치도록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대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고요. 자, 이렇게 한번 된 걸 한번 확인시켜 보면, 자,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이때부터 이렇게 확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부분에 이 해당되는 부분에 첫 번째 이 부분에 갖다 놓고요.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두 개 선택을 해서 우측 키 누르면 여기에 Temporal Interpolation이 있습니다. 여기에 ease in, ease out이 있는데요. 예전에도 아마 ease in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적용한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을 텐데, 이거는 감속 키프레임이라고 그래서요. 서서히 느려지면서 멈추는 것을 말합니다. 반대로 ease out은 0부터 천천히 움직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커지는, 어떻게 보면은 시작 부분부터 끝부분까지 이렇게 부드럽게 여러분들이 진행하는 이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ase out으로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걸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네, 이렇게 하는데요. 여기 지금 너무 좀 늦다 싶으면 이걸 좀 앞으로 당겨서요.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이 당겨줄 수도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좀 빨리 진행을 하고 싶으면 뒤에 있는 이 키프레임을 당겨주면 됩니다. 좀 서서히 하고 싶다 그러면 뒤로 늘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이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 해당되는 부분을 요거를 복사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Alt 키를 눌러 가지고요. 하나, 둘 윗 부분으로 이렇게 옮겨준 다음에, 자, 그리고 나서 이 해당되는 부분에 요 해당되는 부분을 이펙트 컨트롤 가보면 확대가 되는 요 위치 부분이 있죠. 요거 여기서 확대가 되는 요 위치에다가 뒤에 있는 영상을 이렇게 뒤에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 해당되는 확대되면서 이 해당되는 영상이 이 글자 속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track matte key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배웠던 이펙트로 들어가 가지고요. 그래서 트랙이라고 치면 track matte key라고 있습니다. 이 track matte key를 영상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해당되는 요 클립을 선택해서 Effect Control 가보면 이 track matte key가 적용이 됐죠. 이때 matte는 요것이 요 해당되는 이벤트라는 이 글자에 들어가 있으니까 V4죠. 그래서 이 matte를 V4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글자가 들어갔죠. 자, 그런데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은 이렇게 그냥 아까 했던 이 색상, 이 글자가 처음에 보였다가 어느 정도 지나간 후에 이 해당되는 이미지가 보여지면 좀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클립 요거를 선택해서요. 요걸 Effect Control 가보면 요 해당되는 지정된 요 위치에서 여기 opacity 요걸 보면 처음에는 이게 100%니까 뒤에 있는 이미지가 다 보이는 거죠. 이거를 만약에 opacity를 0으로 하면 뒤에 있는 이 해당되는 부분이 안 보이죠. 그래서 여기를 0으로 놓고 그래서 keyframe을 찍어준 다음에요. 그리고 요 구간과 구간 사이 아까 keyframe을 잡아줬던 요 중간 정도 요 정도에서 이 해당되는 부분 영상이 나오게 해서 100으로 지정을 해주면 요때 사이에 이 영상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쭉 나왔다가 opacity로 처음에는 이렇게 지정해줬다가 서서히 쭉 풀리면서 뒤에 있는 영상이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사운드를 하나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고요. 자, 이것도 이 끝부분에 가서 이것도 이걸 컨트롤 K를 눌러서 뒷부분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걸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화면 전환하는 효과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른 실습을 통해서도 뭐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겠지만은 여러분이 다른 거를 만들 때 이렇게 이런 인트로를 활용해서 효과를 주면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